자, 여러분, Welcome to 헝그리수달. 들어와. 오늘 선보일 요리는 간단하게 정말 무쳐 먹을 수 있는 오이 무침, 여러분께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자, 집에 남은 오이가 두 개 있어갖고 이거 어떻게 써야죠 빨리. 그래서 제가 오이 무침 바로 만들겠습니다. 자, 오이 두 개, 양파 2분의 1, 대파 아니면 쪽파 둘 중에 하나 상관없습니다. 요거 한 요 정도 있으면 되고, 자, 고추장, 고춧가루, 참기름, 다진 마늘, 그 다음에 설탕하고 이게 소금이에요. 자, 준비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일단 이 재료 공개할 텐데 오이부터 썰겠습니다. 오이 끝부분은 쓰기 때문에 다 날려줍니다. 오이를 쓸 때는 어슷 썰기로 자, 잘라주겠습니다. 두께는 자, 한 여러분 보십시오. 두께는 0.5cm 정도, 딱 한 입에 먹기 좋을 정도로, 그 정도로. 똑같이. 오이 다 썰었습니다. 썬 오이는 볼에다가 담가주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오이를 절여야 되는데, 자, 지금 오이 두 개에다가 소금, 저는 지금 뭐 소금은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저는 일단 요거 천일염이거든요. 요 천일염을 총 3꼬집 정도 이렇게, 마지막 3꼬집 정도 이렇게 해서 좀 버무려 주겠습니다. 이게 절이는 작업입니다. 이게 좀 더 아삭아삭해지기 위해서 소금이 좀 간도 배고, 자, 이렇게 일단 대기시켜 놓고, 대파. 대파는 사실은 뭐 오이랑 뭐 맞게끔 먹기 좋게끔 같이 먹을 수 있게끔 사이즈로 잘라주면 되거든요. 저는 작게 자를게요, 그냥.
가지고 이것도 마지막 반등분해서 일단 투하. 자, 투하해줬습니다. 자, 다음 양파. 양파는 제가 한 2분의 1개 준비했는데 3등분 해줄게요. 하나, 그냥 자, 이렇게 지금 넣어줬죠. 자, 적당히 섞어주고, 자, 이제부터 양념 들어갑니다. 자, 일단 고춧가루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 큰 숟갈로 3개, 2개, 3개 덩어리가 있어서. 자, 고추장 한 스푼 들어갑니다. 고추장 크게 한 스푼, 다진 마늘, 자, 다진 마늘 2분의 1 스푼 요 정도. 자, 여러분 참기름 한 스푼, 통깨는 뭐 많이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넣고, 자, 다 됐습니다. 여러분 비벼주면 됩니다. 지금 벌써 향이 고소한 그 참기름 향도 지금 막 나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 지금. 자, 이게 각 오이마다 다 양념이 잘 배어들게끔 골고루 섞어줍니다. 자, 여러분, 제 마지막 설탕 큰 숟갈로 한 스푼 하고 전 반 개 더 넣을게요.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더 넣어도 돼요. 뭐 설탕 좀 더 넣는다고 해서 저 이 정도 더 넣어도 돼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제가 간을 잠깐 봐볼게요. 맛있다. 아삭아삭해요. 아까 소금 간으로 절여주니까 오이가 더 아삭아삭해졌어. 여러분, 여기다가 이건 굉장히 평범한 그냥 우리 오이 무침 요리고, 여기 여러분 조금 더 약간 뭔가 좀 맛을 좀 특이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저는 뭘 넣냐면은, 여러분 식초 있죠. 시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식초 좀만 뿌려줘봐요.
이 정도 뿌려주고, 이거는 여러분 옵션이에요. 식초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. 근데 식초 넣으면 또 새콤한 맛이 나요 또. 자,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. 식초 넣은 맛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여러분 너무 맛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 밥하고 반찬들하고 같이 먹을 때 요거 하나씩 꺼내서 먹어보세요. 아삭아삭 식감도 너무 좋고 새콤달콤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이 무침이었고요. 여러분 우리 헝그리수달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계속해서 제가 집밥 요리, 반찬 계속해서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오셔야지 저희가 또 제가 또 먹방 맛있게 먹는 것도 좀 올려드릴게요, 여러분. 자, 감사합니다, 여러분.